어머님은요, 조영자 어머님이세요. <laughs> 12주의 뷰티풀 Encounter에서 우리 피터 전도사님과 정말 열심히 이렇게 밥을 이렇게 엄청 맛있는 밥을 해주시면서 <laughs> 우리 전도사님 너무 행복했다라고 얘기했는데 <laughs> 예, 너무 임명식 하겠습니다.
끝나서 아쉬워요.
2017년 2월 12일 조영자 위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 교회의 교인직으로 임명합니다. 네. 제가 기도할게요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어머님을 우리 뷰티풀 교인으로 붙여주시고 또 함께 공동체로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 어머님을 통해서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이 드러날 것에 대해서 기대합니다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